몽실아, 오늘 눈이 왜 그래 또. 에휴, 응, 알았어. 엄마랑 유산균 먹자. 알았지? 아휴, 몽실이 유산균을 먹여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저녁에 눈이 부어가지고 이게 가루 형태라 안 돼, 몽실이. <laughs> 간식 냄새 맡고 왔어? 자, 아이고, 눈이 하야해서 어떡하니. 몽실이 문, 눈 부은 거 보이시죠? 유산균 먹고 얼른 낫자. 아유, 귀 들려봐. 엄마가 좀 더 타줄게. <laughs> 사료를 좀 많이 넣어줬더니 잘 먹네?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 먹는다. 그래, 이렇게 잘 먹어줘야지. 자, 엄마가 플룸맥스랑 몽실이가 좋아하는 냠냠이랑 엄청 잘 섞어줬어. 냠냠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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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이 눈 감고 먹어? 아이고, 눈 충혈됐어요. 몽실아. 옳지. 어구, 어구 잘했다. 어, 몽실이 다 먹었어. 몽실아. 다 먹었죠요? 어구 착해라. 어구 착해라. 어구 착해라. 몽실이. 자, 이제 물도 좀 먹고. 냠냠이 끝. 몽실이 얼른 낫자. 오메. <laughs> 몽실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초췌해? 아휴, 좀 나았다 싶었더니 또. 눈 그만 비벼, 몽실아. 응? 눈 그만 비벼. 승질 그만 내고. 에이, 안 돼. 눈 비비지 말고. 안 돼요. 에휴, 이놈 새끼. 눈 그만 비벼. 아, <laughs> 알았어. 그러고 누워있어. 옳지. 그러고 좀 쉬세요, 몽실이. 눈 아야 했으니까 햇빛 좀 쬐면서. 알았지? 오구.